아, 진동으로 룸으로 놨으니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서울 유스호스텔입니다. 들어가는 것도 찍어주시고요. 아, 식당 이거 잘 먹네. 예약한 거가 뭐야? 개인 이렇게 먹을 수 있잖아.
찍고 있어 나 지금.
아.
나 지금 찍고 있다니까.
네. 숙박하고 그 일반 음식 계단 관련해가지고 예약해주면
문이 닫혀 있어가지고 여기가 분임토의실이거든요. 최대 20명까지 가능한 방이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냥 여기 한 번만 분임 토의실 한 번만 볼게요.
어, 사이즈만 체크할게.
어, 잠깐만요. 저도 한 번만 볼게요.
음,
혹시 이 의자들도 저희가 조금 치워달라고 하는 그런 것도 또 가능하신가요?
네. 네. 이게 저희가 기본은 이거 강의실 그냥 배치가 되고요.
네. 아, 저 크다.
의자 치우시거나 필요한 배치대로 바꾸시는 건 직접 하셔야 돼요.
네네.
네.
아, 진짜 그럼 치우는 거는 어디다 또 이동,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여기
어,
복도에 놔둘 수
회의실 말고.
네, 복도에 놔두시,
한 사실 여섯 명이서 여덟 명 들어왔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요.
네.
네, 분임 토의실 때는 예.
충분히 쓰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나쁘지 않다. 네.
비용, 비용.
동현쌤, 나 앞에 한 번만 돌아와 주세요. 용량 거기다 한 번만 찍어줄래요? 그냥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 느낌을 조금 안에서도 봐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요.
어, 음. 알았어.
괜찮죠?
이 정도면 괜찮지.
어. 네.
테이블 더 빼고 의자 조금 더
네네.
네네.
빼면은 충분하실 것
더 넓게 넓게
네네.
같아요.
앉을 수
아, 예,
네.
있으니까 괜찮은 것
고맙습니다. 일단 나가보세요. 용량 이제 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테이블 두 개 정도 빼네.
네. 예. 용량, 여기 한 번만 좀 사진 좀 찍어주실래요, 원장님?
어, 어, 알았어.
여기, 아, 욕실이 문제구나.
아, 역시
녹실이,
욕실 바닥만 좀 한번 찍어주실래요?
이 턱,
응,
턱이 있어서, 예.
턱이 여기, 음, 여기, 여기.
응, 나,
어.
방 한 번만 좀 찍어주시고요.
저희 여기 똑같은 방인데 턱이 없는 방이 하나 있거든요.
네. 아, 하나요?
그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네네.
전동 휠체어 들어가는 데는 상관없겠다. 이 정도면은 딱 맞을 것 같은데요?
엄마 아니지, 아,
네. 아, 이따 봐도.
어?
몰라, 몰라. 엄마 내가 받을게.
아니, 아니, 나중에
아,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 여기가 턱이
네.
아, 여긴 턱이 없고.
없는 방, 아, 턱이 없는 방은 하나밖에 없는 거죠?
턱 많고, 네. 네, 여기 방 하나예요.
여기는 2인실이네?
아, 네. 네.
네, 똑같은 방 타입인데 그냥 그 화장실도 조금 크기가 크고
네. 어, 화장실도 크고, 괜찮네요.
어, 화장실 어디 있어? 아, 여기.
여기요.
음, 여긴,
아쉽다. 이게 좀 방이 몇 개 더 있었으면 좋겠다.
아, 이게 낫네.
그러니까,
응.
이렇게 돼야지.
어, 괜찮네.
응.
여기는 2인 침대, 1인 침대.
응, 2인실에서.
아, 아.
여기는 장애인, 어, 화장실도.
여기가 지금 611호네요.
네, 맞아요.
네, 611호로 생각하고 있겠습니다.
네.
여기 너무 좋네요. 아. 그리고 저희 아까 말씀 부탁드렸던
그냥 스위트룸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인실 필요 없고요.
네. 여기는 좀 정리가 안 되긴 했는데.
아, 여기가 지금 스위트룸인가요?
네.
오늘 여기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아, 앞에 턱이, 혹시 턱은 다 똑같이 있는 거죠?
네.
여기 지금 있는.
네, 이 정도인 턱이 있고 조금 더 낮은 턱이 있어요.
네. 아, 저희가 또 전동 휠체어가 있을까봐.
네.
동명.
어, 키 꽂아드릴게요.
음. 여기도 방,
저희 아직 여기 청소가 안 된 방이죠?
네.
그럼 저 좀 휠체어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네.
네, 고맙습니다. 음, 그냥 뭐, 온도, 네.
그냥 뭐, 어.
온도 쓰고, 방이 있어서 방이 지금 이렇게 나눠져 있다 보니 그냥 좀 넓게 좀 한번 잡아주실래요?
어.
방, 어.
나쁘지 않아서.
아, 방 두 개, 여기 침대 두 개 이렇게 있어.
네, 여기 있다 보니까 그리고 거실에서도
아, 여기가 방, 방 하나,
다른 건 없어.
거실에서도 숙박 가능하시니까
하나, 여기 옷장 있고,
네, 네, 옷장 있고
여기도 방이랑 옷장만 있어.
네. 요렇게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화장실이, 예.
여기 하나예요.
예.
네,
화장실.
여기서 종합을 해도 이 정도 걱정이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여기도 만약에 발보쌤이 따라오면 같이,
네. 네.
음.
같이 쓰면,
그리고 할부생 없더라도 혼자 그 정도시면 경, 뭐 불편 아니신 것 같아서
그치.
아니, 전동 휠체어가 문제일 것 같아, 여기는.
분명히 여기 한번 넓게 찍어주셨죠? 거실. 근데 화장실만 지금 통이 조금 그 문제가 있구나.
저, 어, 이게 못 들어가, 휠체어가.
화장실이 되게 작아요, 저희가 다.
어, 화장실은 다 똑같죠?
음.
네, 아까 그, 네,
아까 거기 크잖아.
거기만 빼고 잠깐 동, 동현쌤 나 한 번만 죄송한데 화장실 턱 한 번만 옆에
611호실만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예 옆에 한 번만 이렇게 좀 한번 돌아볼게요. 했을 때 용량 저 한 번만 주, 요거만 한번 잡아주실래요? 어느 정도인지만 이렇게 했을 때 요 정도 규모예요. 좀 넓게 찍어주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안 들어가지.
이게 제일 넓게 찍는 거야.
네, 안 들어가니까요.
안 돼, 안 들어가.
음, 요 정도 규모라고 생각하면 되고, 어, 근데 나쁘진 않다.
문도 있고.
응.
방 자체는 큰데 저희가
네네네.
그렇죠.
어, 아, 네, 감사합니다.
화장실이 하나다 보니까 네네.
네, 됐습니다.
다른 방도 더 있어?
아니요, 여기까지만 보면 돼요.
아니요, 이게 끝이야.
네, 더 안 봐도. 식대는 8,800원입니다. 8,800원이요, 식대요. 네, 됐습니다.
잘생겼네요.